리버 피닉스는 영화 조커로 유명한 호아킨 피닉스의 친형으로 코카인과 헤로인 과다 복용으로 사망했습니다. 할리우드 반항의 아이콘이었던 제임스 딘은 자신의 차량을 운행하던 중 교통사고로 사망했습니다. 영화 굿바이 마이 프렌드의 아역배우 출신인 브래드 렌프로는 헤로인 과다 복용으로 사망했습니다. 샤론 테이트는 임신 8개월인 상태에서 집에 무단 침입한 찰스 맨슨 일당에게 무참히 살해당했습니다. 1980년대 미국의 청춘 스타 에릭 핵섬은 장난으로 소품용 총을 머리에 대고 쏘았다가 공포탄이 발사되어 사망했습니다. 스타트렉 시리즈에 출연했던 배우 안톤 옐친은 자택 입구 경사로에 잠시 차를 세워두고 밖으로 나왔다가 후진하는 차와 우편함 기둥 사이에 끼어 사망했습니다. 영화 다크나이트에서 소름끼치는 조커 연기를 보여주었던 히스레저가 의사의 잘못된 처방으로 약물을 과다 복용하여 사망했습니다. 이소룡의 친아들이었던 브랜든 리는 영화 촬영 중 총기 오발사고로 사망했습니다. 뮤지컬 드라마 글리로 일약 스타덤에 오른 코리 몬티스가 술과 헤로인 과다 복용으로 사망했습니다. 할리우드 명예의 거리에 입성할 정도로 세계적 배우로 거듭난 이소룡은 복용했던 약의 부작용인 뇌부종으로 사망했습니다. 특유의 금발이 아름다웠던 배우 브리트니 머피가 폐렴 빈혈로 인한 심장마비로 사망했습니다. 당시 할리우드 최고의 섹시 심볼이었던 마릴린 먼로는 수면제 과다 복용으로 사망했습니다. 새로운 마블 드라마 문나이트에서 미드나이트맨을 맡은 가스파르 울리엘은 스키를 타던 중 다른 스키어와 충돌하여 뇌손상으로 사망했습니다. 분노의 질주 시리즈의 주연 배우 폴 워커는 일행의 차에 동승했다가 과속으로 가로수를 충돌한 직후 차량이 폭발하여 사망했습니다. 마블 히어로 블랙팬서의 배우 채드윅 보스만이 대장암 투병 끝에 사망했습니다. 메소드 연기로 깊은 인상을 주던 필립 시모어 호프먼은 약물 과다 복용으로 욕조 안에서 팔에 바늘이 꽂힌 채 사망했습니다.